쓰레기촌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과자 두 개 가져왔어요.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한 방이면 충분해.
위치 분석 중. 건조하고 불쾌하고 힙스터에게 적합.
공격 시작까지 삼십 초.
어, 세계 어딘가에서 석양이 지고 있겠지. 야,
반가워. 아, 제가 바빠지겠군요.
짜장면? 짜장면 드세요?
사, 아니, 삼, 이, 일.
심해 있는 것 같아, 앞에. 심해 있다니까.
화물을 공유하십시오.
바스도 있네. 바스 잘랐고, 어, 부활한다.
일 끝나고 못 먹었다는 게 무슨 말이지?
아이고, 뒤에 겐지.
화물을 지켜요.
아, 제발. 컷, 나이스. 아이고, 감사해요.
아직 당신이 필요합니다.
저 톱 설치됐다.
얼짝이야.
우리 메르시 죽었어요.
예.
디바는 터졌고, 아, 윈스턴.
나쁘지 않고.
힐 밴이다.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해.
위도우 나온 것 같아. 아, 심해구나. 심해면 화물 저 안 붙을게요. 뒤에서 석양각지게. 안 붙나? 안 비빈다. 어, 우리 왜 안 밀어, 자꾸.
<gasps>
저 각 조금 위험해.
깜짝 놀랐.
그니까.
너 나 좋아하는구나? Merci.
거기 앞에 또 포탑 깔려있는 것 같아요.
잘했어요.
음. 저 이거 반대쪽 이 층 가 있을게요. 우리 화물 아무도 안 밀고 있는데? 뒤로 가고 있는데?
나한테 관심 있어.
아, 좀 과했다. <laughs> 나 나가서 석양각 짜야 돼. <laughs> 여기라도 갈까? 윈스턴, 윈스턴이네.
죽지 않아요.
아나 한 칸이에요. 아나 진짜 한 칸.
아, 분명히 나한테 관심.
회복하고. 부활한다.
조심해서.
아이고. 디바가 메르시 잘 지켜줬다. 담비님 근데 메르시 말고 다른 거 하려는 거 아니었나?
한 번 더 해보자.
네, 괜찮아요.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
우리 실패할 수 없지.
<laughs> 그럼 다음에 나랑 할 때예요, 그럼. <laughs> 나 다인큐라 저도 괜찮다고 말을 못하겠네. 우리 대충 하고 있는 거 아닌가? 아, 오바야.
놓치지 않아.
메르시, <laughs> 메르시가 안 죽어요. 아, 나 미쳤나봐.
아나가 되게 잘해요.
감사해요. 아니, 나, 나 세 번 연속으로 잤어요. 말이 되냐고. <laughs> 힐 밴까지 먹고 막.
아나가 잘해.
석양 재우고, 그 다음에 재우고, 또 메르시 잡을 뻔했는데 또 재우고.
해보자.
진짜. 다른 거 없다. 우리 둔피 혼잔데. 아깝다. 이 층에 겐지가 있긴 한데.
영웅은 죽지 않아요.
앞으로 나오시지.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나이스.
뭐야, 감사해요.
오늘 새로운 챔피언이 등극한다.
메르시 힐 줘야지 않아요. 으아.
배찌님 너무 위험한.
튕겨내기 빠졌다.
오케이, 너무 많아요.
아니, 아니, 으아. 우리, 우리 팀 딜러. 아니야, 이거 내가 한 대만 더 맞췄으면 되는 건데 못 맞춘 거지. 나, <laughs> 한 대만. 그, 힐 밴이에요, 저. 이걸 궁을 뺀다고?
꼼짝 말라.
미쳐. 이거는 진짜 이득인데.
앞장서.
저쪽 메르시 없어요. 어, 나 이거 들켰다.
안 들켰네. <laughs> 아, 나 빨대에 들킨 줄 알고 좀 쫄려서 그냥 썼는데. 브리실 반피. 브리 살아났어요. 감사해요. 브리 방패 터짐.
뒤에 겐지.
어, 뭐야, 방패 바로 차나? 터졌는데? 뒤에?
이 층에 계신 분 내려오면 일, 일 드릴게요.
<gasps> 와, 나노 미쳤다.
아무도 내게서 숨지.
그거 매트릭스 한번 켜줄 수 있어요? 아, 나 잘못했어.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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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떨어지면 안 됐는데. 아, 죄송해요. 아, 메르시 반피. 겐지 반피. 겐지 컨. 메르시 한 칸. 디바 반피. 아나도 반피. 메이를. 아, 미쳤나봐. 감사해요. 나 이거 석양각 재야 될 것 같아. 끝나. 이제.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아,
시스템 정상 작동 중.
브리 반피.
와, <laughs> 우리 <laughs> 밀었어. 아니, 저거 하나 왜 이렇게 잘해. <laughs>
최고의 플레이.
아.